샤오미 최신기기 리뷰, 샤오미 기기들의 진짜 매력을 알아보자. 무선의 혁신, 스마트한 바람의 시작을 경험해보세요. 여름철, 선풍기를 원하는 위치에 두지 못해 불편함을 느끼셨나요? 혹은 잠들기 전 매번 일어나서 선풍기를 꺼야 했던 번거로움이 있었나요? 이제 그런 고민은 필요 없습니다. 샤오미 스마트 무선 스탠드 팬 이 프로 비피엘디에스 영삼디엠과 함께라면 말이죠. 이 제품은 무선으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 전원 코드의 제약에서 해방됩니다. 또한 편리한 타이머 기능으로 더 이상 직접 선풍기를 켜고 끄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조용하고 강력한 비엘디씨 모터 덕분에 시원하면서도 평화로운 여름나기까지 가능합니다. 이제는 결정을 내릴 때입니다. 샤오미 팬으로 올여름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 보세요. 스마트워치 배터리가 하루도 가기 전에 방전되어 곤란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고민은 접어두세요. 혁신적인 샤오미 레드미 워치 오가 그 해결책입니다. 최대 오백칠십육 시간 동안 끊김없는 성능을 제공하여 충전 걱정 없이 일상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집을 나설 때마다 배터리 괜찮을까 하는 걱정은 이제 안녕입니다. 출장 중에도 여행 중에도 모든 기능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워치 하나로 생활의 여유를 느껴보세요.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새로운 하루, 샤오미 레드미 워치 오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무선의 자유로움과 삼십육 시간의 지속성을 한 번에 경험할 기회입니다. 샤오미 레드미 버즈 육 블루투스 이어폰은 당신의 모든 번거로움을 해결해줄 혁신적인 선택입니다. 강력한 배터리가 최대 삼십육 시간 동안 지속되어 충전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게다가 무선 충전 기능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복잡한 케이블과 작별할 수 있습니다. 커널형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귀의 편안함을 유지하며 에너지 넘치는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샤오미 레드미 버즈 육과 함께 새로운 차원의 편리함과 스타일을 만나보세요.